일막 사람들의 눈에 거지로 비친 노인. 서울 외곽 재개발이 한창인 낡은 골목. 콘크리트 먼지와 철거소음이 가득한 그 길 사이로 허름한 회색 점퍼에 낡은 고무신을 신은 노인이 느릿하게 걸어갔다. 그의 이름은 박춘식 팔십이. 손수레에는 페트병, 종이박스, 그리고 부서진 라디오 한 대가 실려 있었다. 지나가던 회사원들은 코를 막고 걸음을 재촉했다. 아이씨 냄새나, 또 저 할아버지야. 학생들은 비웃으며 수군거렸다. 야, 저 사람 아직도 폐지 줍는다. 진짜 거지야 거지. 춘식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그저 묵묵히 허리를 굽혀 종이 한 장을 주워 담았다. 그러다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며 중얼거렸다. 날씨가 좋네. 이 정도면 일하기 딱 좋지. 그의 눈빛에는 이상하리만치 평온함이 있었다. 하지만 그 눈빛 뒤엔 오래 묵은 슬픔이 숨어 있었다. 사람들은 몰랐다. 그가 한때 이 마을의 주인이었다는 것을. 이막 모욕의 날. 며칠 뒤 골목 입구에 새로 생긴 카페 앞. 유리창에는 오픈 이벤트 아메리카노 십일 문구가 붙어 있었고 젊은 점장 민수 이십구가 커피를 내리며 손님들과 웃고 있었다. 그때 창밖으로 폐지 줍는 춘식의 모습이 보였다. 그는 카페 앞 그늘에 손수레를 잠시 세워두고 호주머니에서 꺼낸 물 한 모금을 마셨다. 하지만 민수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저 노인네 또 왔네. 손님들 보기 흉하게. 민수는 문을 벌컥 열고 나와 소리쳤다. 여기 와서 냄새나게 하지 말라니까요. 이 근처가 당신 쓰레기장입니까? 주변 손님들이 수군거렸고 어떤 젊은 여자는 피식 웃으며 휴대폰을 꺼내 촬영했다. 춘식은 고개를 숙였다. 미안하네. 잠깐만 쉬었다 갈게. 됐어요. 딴 데 가요. 여긴 손님 오는 곳이에요. 민수는 손수레를 밀쳐버렸다. 그 순간 유리병들이 깨지며 바닥에 흩어졌다. 춘식은 아무 말 없이 깨진 조각들을 주워 담았다. 피가 묻은 손가락에서 작은 핏방울이 떨어졌다. 괜찮네. 내가 치울게. 그의 목소리는 나직했지만 묘하게 단단했다. 그날 밤 비가 내렸다. 춘식은 구멍난 비닐 우산을 쓰고 골목을 걸었다. 바람이 거세게 불자 손수레의 빈 깡통들이 부딪히며 쨍그랑거렸다. 그러나 그의 입가에는 어쩐지 잔잔한 미소가 맴돌았다. 삼막 작은 선행. 며칠 뒤 초등학교 앞. 비가 그친 뒤 맑게 갠 하늘 아래 아이들이 우산을 들고 뛰놀고 있었다. 그때 한 여자아이가 미끄러져 넘어졌다. 사람들은 보고도 그냥 지나쳤다. 그 순간 손수레를 끌던 춘식이 다가왔다. 괜찮니? 그는 자신의 낡은 손수건을 꺼내 아이의 무릎을 닦아주었다.
아이의 무릎에서 피가 배어나왔지만 그는 조심스럽게 상처를 눌러주며 말했다. 조금만 참아. 금방 낫는다. 그 모습을 본 담임교사가 다가왔다. 어르신 감사합니다. 춘식은 웃으며 손을 저었다. 별일 아니요. 나도 옛날엔 손주가 있었지. 그의 눈동자에는 그리움과 외로움이 깃들어 있었다. 교사는 잠시 망설이다 물었다. 혹시 가족은 안 계세요? 춘식은 조용히 하늘을 올려다봤다. 다 떠났지. 하지만 괜찮아. 아직 할 일이 남았으니까. 사막 의문의 봉투. 그날 밤 동네 경비원은 카페 쓰레기통 근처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 겉면엔 박춘식 재단 담당자 귀중이라는 글씨가 또렷했다. 경비원은 이상하게 여겨 봉투를 구청에 전달했다. 며칠 후 구청 사회복지과에서 난리가 났다. 이거 실화입니까? 부동산 등기 서류가 다 진짜예요. 박춘식 씨 명의로 서울 구일대 건물 다섯 채? 공무원들은 믿기 힘들다는 듯 서로를 바라봤다. 그가 평생 폐지를 주었던 그 골목들이 사실 그의 땅이었다. 그리고 봉투 안엔 짧은 편지가 있었다. 내 이름으로 요양원과 고아원을 세워주시오. 가진 건 많지 않지만 남은 인생이 누군가의 도움이 되길 바랄 뿐이요. 그는 이미 병원에서 세상을 떠난 후였다. 오막 세상의 반전. 뉴스 속보가 전국을 뒤흔들었다. 수십억대 재산을 사회에 기부한 노인, 서울동 거지 노인 박춘식 씨로 밝혀져. 카페 안 민수는 커피를 내리던 손을 떨었다. 화면 속 인물은 자신이 며칠 전 밀쳐버렸던 바로 그 노인이었다. 말도 안 돼. 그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기자는 말했다. 박춘식 씨는 재개발 보상금을 전액 기부하며 자신보다 더 어려운 이웃에게 쓰여지길 바란다는 유서를 남겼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해시태그 진짜부자, 해시태그 박춘식 어르신이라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퍼졌다. 그제야 사람들은 알았다. 그의 낡은 점퍼 아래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마음이 숨어 있었다는 걸. 육막 후회와 눈물. 민수는 카페 문을 걸어 잠그고 그날의 기억을 떠올렸다. 노인네 냄새난다며 밀치던 내 손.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그는 카운터 위에 신문을 올려놓았다. 일면엔 박춘식 거지가 아닌 천사라는 제목이 있었다. 민수는 신문을 가슴에 안고 무너졌다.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그는 며칠 동안 카페 문을 닫고 사람을 피했다. 아무리 돈을 벌어도 아무리 멋진 옷을 입어도 그날의 부끄러움은 씻기지 않았다. 칠막 추모의 날. 일주일 뒤 카페 앞에 커다란 현수막이 걸렸다. 박춘식 어르신을 추모합니다. 동네 주민들이 모여 향을 피우고 아이들은 손에 국화를 들었다. 민수는 무릎을 꿇었다. 손에는 깨끗이 씻은 유리병 하나가 들려 있었다. 그날 깨진 병이에요, 할아버지. 이제야 치웠습니다. 그날 하늘엔 붉은 노을이 피어올랐다. 노을빛이 카페 유리창에 비치며 박춘식 복지재단이라는 문구가 반짝였다. 그는 그렇게 이 세상에 가난한 거지가 아닌 가장 부유한 사람으로 남았다. 팔 막 마지막 메시지. 며칠 후 재단 개관식. 작은 모니터에 한 영상이 재생되었다. 거칠지만 따뜻한 목소리였다. 사람들은 가진 걸 자랑하려 하지. 하지만 진짜 가진 사람은 나눌 줄 아는 사람이네. 사람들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민수는 눈물을 닦으며 재단 자원봉사 신청서를 작성했다. 이제부터라도 할아버지 뜻을 이어갈게요. 카메라는 하늘로 향했다. 봄바람이 부드럽게 불고 그가 늘 다니던 골목의 손수레가 햇살 속에서 반짝였다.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이 넉넉한 사람이다. 그의 미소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갔다.